네가 가져갔냐? 응 그럼 월세 안 내? 남의 돈에 손대지 마 그게 왠지 네 돈이야 내 돈이지 그돈내 학원비다 학원? 학원비? 무슨 학원? 병원 코디네이터 학원? 병원 코디네이터 학원? <laughs> 세입자 탈거면 번지수 잘못 찾았어 신고 안 했으니까 그냥 줘라 너? 돌아야지? 그 돈이 뭐라고 여기까지 찾아와? 너 앞으로 방세 따박따박 안 내면 방뺄줄 알아. 알았어? 중치가몇 개냐? 우리 엄마 전당포한다. 금리빨은 받아. 나 금리빨 많다. 내 금리빨 뽑아서 밀린 월세 싸그리 목당급 아줄게 월세 독촉하면 세입자한테 죽는다. 나온 학원 등록한다. 그게 얼마나 미래지향적인 것인지 내가 보여줄게. 병원 코트니트 수건요. 얼마야? 얼마면 돼? 13만 2천 원이세요. 웃기지 마. 왜 이렇게 써? 웃기는 게 아니라, 44만 원에서 국비 지원 받으셔서 13만 2천 원이 되신 거예요. 국비 지원, 그걸 모르고 있었어. 30만 원이 세이브가 됐어. 80% 이상 출석하면 교통비와 식대도 지원받어. 밀린 월세도 내고 학원도 다니고, 6개월 안에 취업해서 3개월 이상 근무하면 자비 부담 숙강료도 모조리 싸그리 몽땅 돌려받어. 아바평원 코디네타고이 얼마나 미래지향적인지. 나 원빈, 지금부터 집주인한테 보여줄게.